안녕하세요. 집모아분양TV의 안팀장입니다. 오늘은 안양 석수동에 나와 있는데요. 삼막사 IC 2분 거리에 있는 관악산 밑에 고급스럽게 시공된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이 현장은 합법 복층 현장입니다. 아래층에 거실과 방이 하나 있고요. 주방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2층에는 방 2개와 화장실, 거실이 있는 현장이고요. 펜션처럼 고급스럽게 시공된 현장입니다. 도심 속 전원주택 같은 현장을 찾는다면 이 현장을 꼭 추천드리고 싶고요. 관악역 도보 10분이면 가능한 현장입니다. 집 바로 옆에 숲이 있고요. 맑은 공기는 보장드릴 수 있는 현장입니다. 이 현장은 거실과 주방이 분리형인데요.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 기본 시공된 현장입니다. 천정의 등도 샹들리에로 고급스럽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거실의 폭은 4m가 나오고 있습니다. view는 보장드릴 수 있는 현장이고요. 주방은 분리형입니다. 싱크대는 디귿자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가스레인지 3구 쿡탑 시공되어 있습니다. 인덕션으로 언제든지 교환 가능하고요. 냉장고 2대 배치 가능한 현장입니다. 주방 바로 옆에 다용도실이 있는데요. 다용도실에도 냉장고 한 대 더 놓을 수가 있습니다. 세탁기를 놓을 수 있는 자리도 확보가 되어 있고요. 다용도실에서 보는 관악산 숲입니다. 큰 방인데요. 12자 장롱 충분히 배치 가능합니다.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도 시공되어 있고요. view도 상당히 좋습니다. 화장실인데요. 샤워할 수 있는 공간 확보가 되어 있고요. 세면대와 양변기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인데요. 계단 폭이 상당히 좋습니다. 계단도 스무스하게 올라갈 수 있도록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
2층에 테라스가 있는데요. 4평 정도 되는 널찍한 테라스가 있습니다. 테라스에서 바라보는 관악산 view인데요. 정말 마음에 드는 view입니다. 바로 옆에 밤나무가 있고요. 밤을 딸 수 있을 정도로 가깝게 있네요. 두 번째 방인데요. 두 번째 방 사이즈도 상당히 좋습니다. 침대, 책상, 옷장까지 충분히 들어갈 수 있고요. 두 번째 방에서 바라보는 view입니다. 세 번째 방이고요. 세 번째 방도 사이즈가 상당히 좋고요. 안쪽에 작지만 드레스룸 공간도 있습니다. 화장실인데요. 해바라기 샤워기 기본 시공이 되어 있고 고급스러운 양변기와 세면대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2층 거실에 붙박이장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반평 정도 되는 붙박이장입니다. 이 현장은 관악역 도보 10분 거리에 있는 현장이고요. 관악산 바로 밑에 있는 펜션처럼 지어진 복층 빌라입니다. 사이즈는 상당히 좋고요. 도심 속 숲세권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이 현장을 꼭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